축하드리고 겨드랑이 방세를 존버합니다. 심지어 겨가 얘기했는데요. 너 괜찮아? 하루 종일 그렇게 갑갑한 곳에 있어도 괜찮은 거야? 그러니까 내 겨인가? 겨를 매우 원하는 거야. 냄새 패티시 이런 거 있나? Oh, you know. 나의 삼 주년을 진, 아, 유논이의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해요. 유논이께서 앞으로도 아프, 앞으로도 앞으로도 행복하게 행복하게 방송해주세요. 사랑해요. 연애가 중요해요. 크, 트럼프도 오셨습니다. 박수. 바쁘실 텐데. 이 대통령 되셔가지고 이제 바쁘실 텐데. 아유. 안녕 유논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휴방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<laughs> 지금만 먹고 용기 내어봐. 매일매일 방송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대고 Soop이랑 치지직에서도 너만 보이고 너 생각만 나고 지난 일월부터 계속 그랬어. 네가 다른 멤버들이랑 압박도 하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나 많이 괴롭고 힘들 때 내 마음도 너무 아팠지만 내심 잘 되기 위한 성장통이라고 생각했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어. 이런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할지 고민하다가 정말 인생에서 제일 크게 용기 내어 세상에서 제일 많은 <laughs> 솔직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너한테 고백해주고 싶었어. 사랑하는 유논아, 먹잇감들만의 여자가 되어줄래? 아니, 먹잇감들만의 태양이 <laughs> 되어줄래? 난 유논의 대님이 될게. 오늘 여덟 시에서 <laughs> 방송 키고 대기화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 너를 사랑하는 먹잇감이. <laughs>